어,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이 자리에 이렇게 나와서 하나님, 제가 만난 하나님을 여러분 앞에서 어, 간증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 또 교육, 풍성한 교육을 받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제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영, 인격적으로 만남을 갖게 되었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도 주시고 그로 인하여서 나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라는 하나님의 귀한 뜻이 너무 많은 거예요. 생활을 살아갈 때 그 말씀 하나하나가 붙잡는 말씀이 내게 힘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나의 주인이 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시기 때문에 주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주님이 주셨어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이 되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제 마음 가운데 항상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두뇌로는 컨트롤 타워를 항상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항상 어떤 하나는 일이 있어도 그거를 이렇게 스무스하게 받아들이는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요. 그런 또 풍성한 요번에 이제 삶을 통해서 또 많은 교훈을 얻게 됐어요. 주님과의 소통하는 재료들을 많이 저에게 배움을 주셨고요. 그래서 또한 감사하고 주님이 가르쳐준 주기도문, 그걸 통해서 다시 아, 주님께서 가르쳐준 주기도문이지만 우리 김대현 목사님께서 하나하나 이렇게 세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하나님과 그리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그런 내 뜻이 아주 섬세한 그런 재료들을 배움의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사람들의 관계에서도 용서, 용서가 얼마나 중요한 거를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사람들의 관계 속에 있을 때 많이 힘들 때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을 용서하기가 정말 힘이 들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용서하라고 하셨어요. 그래야지 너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고 그로 인해서 감사를 배우는 거야. 아, 내가 저 사람이 나를 핍박하고 싫은 소리하고 이쁘지 않은 말로 내게 했을 때 용서하는 거예요. 그 재료들을 하나하나 나한테 그거를 가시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나의 하나님과 소통하는 재료를 받아들이는 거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아, 그런 재료를 이 성경 풍성한 교육을 통해서 많이 배웠고, 그리고 새신자 기초반에서 권세현 목사님이 이제 간증을 하셨었어요. 그분 간증, 목사님이 간증을 하시는데 너무 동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 자녀는 그렇게 되지 않게 기도를 엄청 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런 기도의 열매를 받지 못하신 거예요. 근데 저도 하나님 이제 음, 고등학교 때 말기찬, 말씀, 기도, 찬양을 따서 말기찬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 저, 그, 그 두란노 성경이 있었어요. 큐티. 그럼 그 뒤에 보면 그 선교사 파송이 있는 거야. 아, 나도 정말 하나님을 증거하고 싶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정말 증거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알아, 알아서 이제 가게 돼서 공부를 하는 도중에 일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바-, 너무 하고 싶고 그랬는데 하나님은 그거를 안 주신 거예요. 아, 그래서 권선 목사님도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렸고, 저도 그래서 그 상황에서 감사 기도를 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권선 목사님 그거 들으면 저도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감동이 오면서 내가 그때 했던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막 펠라돈처럼 막 흘러가면서 눈물이 막, 아, 맞다. 그러면서 다시 제 믿음의 옛날의 열정을 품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막 그런 것들이 다시 리마인드가 되면서 다 올라오면서 너무 피곤하고 일에 힘들어서 항상 그렇게 있었는데 그 다음 날부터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묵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이 깨우심이 있겠고 더 열정으로 하나님을 붙잡는 그런 거를 주시는데, 그래서 권세현 목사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사모님이 나와서 간증을 하셨잖아요. 그 말씀 한, 한 구절 한 구절이 와, 하나님 또 저렇게 믿음을 그 목사님, 사모님과 목사님을 통해서 또 은혜를 받게 하고 하나님을 통, 그분을 통해서 저에게 또 가르침 제, 그런 재료들을 또 나에게 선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었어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다 예비해 놓으신 재료들이구나. 나의 믿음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하나님 목사님을 통해 또 나를 성장해 주시는구나. 하나님께 너무 감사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 교회를 왔는데 이 주보를 폈어요. 주보를 딱 피니까 너무 감사한 게 너무 깜짝 놀랐어요. 선교사님들의 기도 제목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내가 선교사님들 이래서 내가 부족한 심령에 내가 갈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기도 제목을 저에게 붙여주셔서 감사합니다가 막 흘러나오는 거예요. 아, 내가 이제는 목사, 선교사님들에서 기도도 할 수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내가 이 교회를 보내주셨구나. 딱 교회 들어오는데 십자가인 거예요. 문이. 저는 너무 놀랬어요. <laughs> 문이 십자가인 거예요. 와, 내가 하나님의 오늘도 십자가의 그 문을 들어가면서 예배 드리고 나가 하나님의 십자가의 마음판에 새기면서, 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십자가 그 사랑, 은혜, 그거를 고통으로 십자가가 아니라 은혜의 십자가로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를 말씀을 예배드리러 올 때와 나갈 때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거예요. 더 많은 재료들을 저에게 선사해 주신 거죠. 그래서 이 우암교회에서는 너무 감사드리는 게 새신자 교육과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종이를 나눠주시잖아요. 일 인 일 사역 너무 감사한 거예요. 어떤 제가 전에 있었던 교회는 그런 게 없었어요. 너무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싶고 우리가 성경을 보-, 읽고 묵상을 하지만 그건 한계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성경을 통해서 이 성경 학습을 통해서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운다는 거는 정말 귀한 시간들이에요. 제가 새신자 교육을 받고 또 성경 풍성한 삶을 통해서 많이 제가 알게 되고 또 기다려지고 또 다음 연도에는 또 십삼 주 그 풍성한 삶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이때는 또 어떤 말씀으로 나에게 많은 재료들을 하나님이 보내주시고 또 은혜 받게 하실까. 그래서 하나님께 지금 기대가 되고 기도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 주 동안 성경 공부를 같이 한 성도님들 그리고 성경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잘 지도해 주신 우리 김대현 목사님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다리까지 불편하신데도 어, 잘 양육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간식도 많이 사다 주셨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공부한 성경 공부 친 그분 집사님들 성도님 너무 같이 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말씀으로 항상 다가와 주시는 주님을 더욱 깨닫게 해주셨고 더욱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가득하시도록 항상 기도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모든 성도 여러분들의 주님의 은혜가 항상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히 간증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풍성한 삶의 기초 제자 훈련을 마치며 이 훈련을 시작하기 전 제 신앙은 마치 얕은 뿌리를 가진 나무 같았습니다. 겉으로는 성장한 것처럼 보였지만 어려움이 닥치면 쉽게 흔들리고 넘어질 때가 많았습니다. 풍성한 삶의 기초훈련은 제 신앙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훈련 과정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제 삶을 돌아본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내 삶의 주인이 과연 하나님이신가? 라는 질문은 제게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매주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과정 속에서 제 삶의 우선순위를 다시 점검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사는 삶이 건강하고 참된 기쁨을 느끼며 사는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그리스도를 알고 사는 것보다 소중하고 귀중한 보물은 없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이 훈련을 통해 단순히 성경 지식을 쌓는 것을 넘어 말씀을 실제 삶 속에서 적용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며 가족과 직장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려는 태도가 생겼습니다. 앞으로는 이 배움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그리스도 사역의 일환으로 주일학교 교사를 시작하기로 결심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게 이 귀한 훈련을 허락하시고 이끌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진심을 나눠주신 말씀과 격려는 큰 힘이 되었고, 특히 십삼 주 동안 짝지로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도움을 주신 조장로 장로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훈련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앞으로의 신앙생활을 더 풍성히 갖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